자, 안녕하십니까, 김현범 프로입니다. 지금 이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 명의 선수들이 치는 모션을 보셨을 겁니다. 파워 스트로커, 과연 무엇일까요? 보통 우리는 세 가지의 구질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스트로커와 그리고 tweener, 그리고 cranker, 이렇게 세 가지의 구질로 대표적으로 나눠지는데요. 보통 파워 스트로커는 cranker보다 그냥 더 위에 단계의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쉽게 따지면 힘이 좋은데 속도가 안 나는 차와 힘은 약한데 속도는 빠른 차, 이런 두 가지의 장점을 합쳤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cranker는 스피드가 그렇게 많이 안 나지만 회전수가 많아서 큰 각을 그릴 수 있고, 스트로커는 회전수가 적지만 스피드가 어느 정도 나오기 때문에 큰 각보다는 위에서 작은 각을 그려서 칠 수 있거든요. 근데 그 두 개가 합쳐지게 되면 스피드도 빠른데 회전도 많은 이런 말도 안 되는 구질이 탄생하게 되는 거죠. 옛날에는 이 구질을 잘 쓰지 않았어요. 하지만 요즘 들어서 여러 가지 볼의 성능이 이제 올라가고 레인의 패턴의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저희가 이 구질을 사용하게 된 거죠. 대표적으로 지금 아까 보신 영상 중에 뭐 숀래시라든지 그리고 윤여진 프로, 그리고 뭐 김현범 프로, 이렇게 세 명의 선수가 거의 이 구질을 거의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파워 스트로커를 배우기 전에 과연 파워 스트로커의 가장 중요한 건 무엇이냐, 이거를 알고 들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첫 번째, 파워 스트로커의 가장 중요한 거. 첫 번째는 내가 얼마나 회전을 쉽게 만들어낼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느냐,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가 그 회전의 기술력을 그대로 스피드를 낼 수 있느냐. 뭐 말만 쉽게 얘기하자면 이거 cranker 상위 호환 버전 아니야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약간 색깔이 좀 다릅니다. cranker는 관절로 움직이는 크랭크라는 기계가 있어요. 그 크랭크 축처럼 움직인다 해서 팔꿈치와 손목이 같이 움직이는 약간 이런 거를 cranker라고 이제 분류를 했기 때문에 파워 스트로커는 그렇게 팔꿈치의 모션과 막 큰 손목의 움직임이 큰 필요가 없습니다. 말 그대로 스트로커의 스윙에서 좀 더 큰 파워를 가미시킨 것 뿐이죠. 그러면 자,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은 이 구질을 습득하기 위해서는 정말 베이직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볼링에 있어서 기본적인 거를 지켜야 될 게 3대 요소 과연 뭐가 있을까요? 리듬, 밸런스, 그리고 타이밍. 여러분들의 기술이 추가가 됐을 때 어마무시한 회전과 어마무시한 스피드를 같이 낼 수 있는 거죠. 그러면 자, 첫 번째 시간으로는 일단 파워 스트로커, 그리고 cranker, 그리고 스트로커, 이 세 가지의 구질을 어떤 구질은 어떻게 들어가고 어떤 구질은 어떻게 들어가고 각각의 RPM과 속도, 요 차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지금 보신 영상은 cranker라는 구질입니다. cranker라는 구질은 약 16회전 이상, 네, 16회전 이상의 회전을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하고, 그리고 스피드는 대략적으로 2.4초 이상, 네, 2.4초, 2.5초, 2.6초 이런 약간 느린 스피드의 고회전이 나오는 구질을 우리는 cranker라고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구질의 장점은 아무래도 이제 각이 크기 때문에 입사각을 아주 쉽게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고, 단점이라고 한다면은 초반의 레인 패턴에서 적응하는 능력이 좀 많이 좀 떨어지는 게 단점이에요. 하지만 이제 라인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되게 고득점을 낼 수 있는 아주 좋은 구질 중에 하나죠. 그러면 다음 구질을 한번 봐볼까요?
방금 보신 구질은 스트로커라는 구질입니다. 뭐 대표적으로 여성분들이 많이 사용하고 계시고, 갓 시작한 볼링 치시는 볼린이들이 이제 많이 사용하시는 구질인데, 아대를 끼고 위에 자리, 바로 이제 쪽 위쪽으로 올라와서 투구를 하는 이런 분류의 구질을 우리는 스트로커라고 합니다. 뭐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도 스트로커로 시합하시는 프로님들이 꽤나 많이 있고, 미국에는 뭐 리즈 존슨이라는 선수가 이제 아대를 끼고 위에서 쭉쭉 밀어치는 볼링을 하죠. 이 스트로커라는 구질은 회전수가 보통 13회전 이하로 떨어집니다. 네, 13회전 이하로 나오고, 볼 스피드는 반대로 2초대에서 2.3초 이내 빠른 구속이 나오는 구질을 스트로커라고 얘기를 합니다. 스트로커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바로 위에 자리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와야 될 일이 별로 없고 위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초반부터 되게 공격적으로 투구가 가능하다는 점, 그게 바로 스트로커의 장점이고, 단점으로 따진다면 아무래도 회전수가 적기 때문에 입사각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떨어져서 사이드 핀과의 싸움이 많이 생기는 구질 중에 하나죠. 그러면 그 다음으로 보실 구질은 파워 스트로커라는 구질인데, 이 구질을 한번 보시고 설명을 한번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파워 스트로커라는 구질을 보셨을 텐데, 이 구질은 스트로커의 자리에서 치면서 크랭커가 사용하는 회전수를 같이 갖고 있는 두 개가 합쳐진 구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보통 시작하는 자리는 스트로커와 비슷한 위에 자리를 사용하게 되고요. 그리고 볼 스피드는 2초에서 2.3초 이내에 나오고, 그리고 회전수는 16회전 이상, 16회전 이상의 회전이 나오기 때문에 RPM으로 따졌을 때는 파워 스트로커가 RPM이 가장 높게 나오는 스타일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던지는 이 RPM이 510 이상의 RPM을 내고 있기 때문에 위에 자리에서 입사각이 부족한 스트로커의 단점을 메꿀 수 있고, 그리고 크랭커들이 아랫자리에서 오일을 이겨내는 적응하는 시간을 벌어줄 수 있는 이런 아주 좋은 구질이라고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구질을 선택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웨이트 트레이닝, 뭐 코어라든지 하체, 그리고 유연성, 그리고 스트레칭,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갖춰져 있어야 부상당하지 않고 이 구질을 선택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이번 편을 통해서 이제 <clears throat> 교육 방송에 대해서 제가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는데요. 앞으로도 스트레칭에 관한 영상, 그리고 웨이트 트레이닝에 대한 영상도 제가 이제 준비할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들 항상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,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제가 파워 스트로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는 파워 스트로커의 기본 동작에 대해서 알아볼 테니까요. 여러분들 기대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